스타들을 놓고 펼치는 화끈한 인터뷰 전쟁.
특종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!
신개념 토크 버라이어티 Jipijigi!
자, 특종의 중심에 서 있는 지피지기. 지난주에도 저희가 특종을 아주 뻥뻥 터뜨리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
아, 지난주에 그 지상렬 씨와 서현진 씨와의 아주 따뜻한 만남. 아, 이거 화제였어요. 그렇죠?
어, 그럼요.
예.
아, 그럼요. 뭐
예.
음.
인터넷에 난리가 났습니다.
그렇습니다.
지상렬 방송 중 서현진 아나운서에게 프로포즈.
예.
지상렬 소원풀이하다.
네.
서현진 아나운서와 깜짝 데이트. 이런 식으로
오.
이야.
기사가 막 풍성했습니다.
그래요.
예.
어.
아, 우리도 특종이 하나 있습니다.
네.
예.
뭡니까?
예.
기사 제목이요. 녹화 도중에 현영 눈물 그렁그렁.
예.
아, 그럼요.
예.
요새 좀 울 일이 많나 봐요.
하다 보면 눈물이 많아지나 봐요. 저도
아니,
아니, 그런 건, 어.
여잔가 봐요.
남자친구 여섯 시 되면 또박또박 퇴근하겠다.
네.
어, 뭐 울 일 있어요. 고깃집 가서 고기 먹고 그러면 되는
아니, 무슨 뭐
그럼요.
거지.
펜팔해요? 예.
아니, 그리고 주말 주일 다 쉬겠다.
아이고. 네.
그럼.
아.
아니, 그리고 어떻게 현영 씨는 게스트보다 기사가 더 많이 나는지.
음.
예?
뭐 일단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 먼저 드릴게요. 게스트 위주의 방송을 해야 되는데 엠씨 위주의 기사거리를 던져드려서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아, 그러게 말이죠.
시청자들이
김나영 씨, 한 주 쉬더니 하이하나에서 왜 구이하나로 간 거예요?
네. 어, 오늘 최현정 아나운서가 출장을 가는 바람에 저한테 또 급하게 연락이 왔습니다. 지난번에 그 녹화 두 시간 전에 연락이 왔는데도 저는 녹화에 참석을 했습니다.
이렇게 예.
어, 저는 한 두 시간 전에만 연락 주시면 수도권 내는 어디든지 달려갑니다.
이야.
아, 대리, 대리 연예인이군요.
네. 네?
아, 야.
지방은 다섯 시간 전에 연락 주셔야 됩니다.
예, 예, 예.
특이하게 김나영 씨 전화번호는 일오팔팔로 시작해요.
그 점.
일오팔팔 나영 나영.
아.
지난주에 그 지상렬 씨, 염경환 씨 그 두 분이 굉장히 화제를 많이 일으켰는데 오늘 나와 주신 분들 굉장히 큰 화제를 일으켜 갔습니다.
어우, 그럼요. 이야, 기대되네요.
자, 어떤 분들이 좀 소개.